네, 8점입니다. 7호 청약 끝났죠. 네, 4조 들어왔죠. 네, 이게 뭐라고 4조가 <laughs> 들어오는지. 네. 주식시장이 그다니까 네, 공모주로 좀 몰리는 것 같죠. 네, 3.99조 들어왔죠. 3조 9,910억. 진짜 4조 들어왔고요. 청약은 네, 11만 건 들어왔습니다. 뭐 보통 때 들어오는 것보다 조금 더 들어온 것 같죠. 15만 건 들어온 적도 있었는데 최근에 뭐 6만 건, 7만 건 미래에셋이다 보니까 좀 많이 들어온 것 같고요. 변동은 9주씩 다 받겠죠. 네, 분명히 8주 받는 분도 있을 거예요. 네. <laughs> 2,300원 되면 되겠죠. 2,300원이면은 37, 20이니까 수수료 해결되고, 저 같은 수수료 없는 분들은 네, 그냥 뭐 다 남는 거고. 비례 한 주는 네, 400만 원입니다. 네, 25주죠. 1억당 25주 배정이죠. 네, 비례만. 그럼 뭐 5만원 배정인데 2만원 정도 올라야 되니까 40% 올라야 되죠. 2,800원. 비례한 분들은 네, 2,800원 위에서 네, 매도해야지 네, 익절이고요. 네, 상장일은 네, 9월 11일입니다. 할 게 없죠. 네, 역시 이번 주는 네, 이벤트나 열심히 하면서 네, KB 이벤트나 뭐 이런저런 입고나 거래 뭐 안 했던 거, 신규 계좌 만드는 거, 기타 등등 네, 많죠. 네, 카카오뱅크 출석뱅크, 출석뱅크, <laughs> 카카오뱅크 출석체크 한번 누를 때마다 네, 1,000원이니까 까먹지 말고 하고, 그 쿠폰이 네, 기간이 좀 길죠. 네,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 다 끝나고 네, 한 번 했을 겁니다. 배정 수량 나오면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